하나님 말씀 봅니다. 요한 1서 5장 14절 15절입니다. 요한 1서 5장 14절 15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복된 주일입니다. 어제 고유평균 우리 성도님 교수님이 천국 환송 예배 드렸는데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성도의 죽는 것을 하나님이 귀히 보시느니라. Precious in the sight of the Lord, the death of saint란 말을 하셨어요. 이 귀히 보신다는 게 무게 있고 복된 존재로 보신다는 거거든요. 우리 하나님은요, 인생의 시작부터 사는 과정과 마무리까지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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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으로 인도하십니다. 고로 우리는 복을 선포하는 축복의 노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찬양하죠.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오늘 제 설교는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난 야곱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야곱 외삼촌 라반의 집에 20년을 머물다가 고생고생하면서 그래도 많은 부를 모으고 고향을 떠나 거길 떠나 고향으로 가려고 합니다. 근데 걸리는 게 하나 있어요. 형한테 하도 못된 짓을 많이 해가지고 형이 나를 어떻게 대할까 하다가 강만 건너면 고향인데 얍복강 나루터에 서가지고 치밀한 작전을 짰습니다.
모든 자기의 모은 재물을 한 때, 두 때, 세 때 다 보내고 나서 그들이 무사하면 한 형님이 화가 누그러진 것이고 그들이 무사하지 못하면 나를 죽이려는 것이다. 자기가 맨 마지막에 남아서 도망갈 준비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밤에 한 천사가 나타나서 야곱과 씨름을 합니다. 씨름을 한 동안에 야곱이 그 천사를 붙들고 나에게 복을 주지 않으면 당신 못 갑니다라고 씨름하다가 하도 안 노니까 환도뼈를 딱 쳤어요. 이 골반뼈를 쳐가지고 골반뼈 탈구를 돼가지고 쩔뚝쩔뚝 절게 됐습니다. 이젠 도망가려는 모든 작전이 끝난 거예요. 도망갈 수도 없습니다. 죽는 거예요. 그때 그 장면을 창세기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 환도뼈로 인해 절었더라. 환도뼈는 생명의 뼈입니다. 환도뼈가 움직이지 않는 여인은 아이를 낳을 수가 없습니다. 야곱이 환도뼈를 쓰지 못한다는 것은 야곱이 그때까지 의지했던 모든 것들의 끈이 떨어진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의지하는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그 순간에 야곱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기가 막힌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의 붙잡고 누른 기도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요 하나님의 얼굴을 반드시 보게 됩니다. 야곱이 환도뼈를 절었듯이 특히 내 힘과 능력과 꾀로 할 수 있는 것이 이제는 없다. 한두 가지 있으면 아직도 그는 여유가 있는 거예요. 완전히 없는 그 순간에 한계 상황에서 기도는 최고의 힘을 발휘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이 가지는 담대함입니다. 이 오늘 본문 14 이렇게 분명히 말해줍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 이 말씀 예수님의 사랑 가장 많이 받았던 제자 요한 장로님의 고백입니다. 그 고백이 참으로 귀한 것은요, 그가 그의 삶에서 이 고백을 그대로 겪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증거로 남겨놓은 겁니다. 그가 체험했습니다. 경험했어요. 그의 성품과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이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아시는 요한 장로님 하면 사랑의 장로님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요한 장로님이 쓴 요한복음, 요한 1서, 2서, 3서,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 전부 요한 장로님이 쓴 책이거든요. 전설에 하면 요한 장로 얼마나 사랑이 많았던지 이렇게 전설 내려옵니다. 나이 많아서 설교할 힘이 없어 저기 앉아서 설교를 듣는데 오늘 그날따라 제자가 선생님 오늘 좀 한 말씀 해주시지요. 오신 김에 나와서 하신 말씀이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했어요. 그리고 자리에 가서 앉습니다. 그게 답니까? 한마디 더 하시죠. 두 번째 나와서도 서로 사랑하라. 그게 답니까? 세 번째 나와서 서로 사랑하라. 이게 다예요. 그런 요한 장로님이셨거든요. 그가 던지는 예리한 또한 우리가 던지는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근데 말입니다. 이 요한 장로님이 이 사랑의 사도에 이르기까지 그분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십니까? 요한과 그의 형 야고보에게 그의 체질 따라 예수님이 특별한 별칭을 붙여주셨는데 요한에게는 보아너게라고 하는 별칭을 붙여줬는데 이 보아너게가 무슨 뜻이 아니면 천둥 번개 벼락이란 뜻이에요. 불같은 성미, 유난히 코 시끄러운 목소리 때문에요. 옆에 사람이 가만히 그냥 귀가 따가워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때문에 다른 사람의 관계가 원만치 못했던 분이 요한 장로님이셨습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는 많이 부족했고요. 조금만 자의 기준에 안 맞으면 그냥 버럭버럭 화를 냈던 사람이 요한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좀 화를 내셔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어느 정도 아니면 다음 사건이 잘 알려줍니다. 예수님과 함께 길을 걸어가는데 다른 전도하는 일행과 마주쳤어요. 그 마주친 그 전도하는 일행에 요한이 다가가지고는 단도직입적이야. 너희들 누구 허락받고 전도하고 있어? 그런 거예요. 당장 그만두지 않으면 늘 가만두지 않겠다고 요한이 겁을 줍니다. 이들이 그냥 겁이 나니 요한을 피해 쉬 딴 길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 전도 일행이. 그래서 요한이 아 그럼 우리 말하는 사람 어디서 의기양양하고 예수님 앞에 와서 입에 담지 못할 과격한 말을 합니다. 주님, 우리와 한편이 아닌 자들이 주님 제자라 막 전도하고 난리를 났는데 제가 당장 그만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속이 안 풀려서 주님 하늘에 제 이름 그대로 천둥을 내려가지고 저놈들의 벼락을 때려서 태워버리라 그럴까요? 이게 요한이었어요. 여러분이 나오는 그 입에 거친 말은요, 약과예요.
우리 벼락 맞아 죽어라 한 게 나오잖아요. 요한이 그런 말을 했다니까요. 믿어지시겠어요? 그 진짜 성경에 나오니까요. 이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 십자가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도중 요한이 자기 형 야고보와 함께 주님께 가까이 이런 청탁을 합니다. 선생님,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모르고 아무것도 정신 못 차리고 우리 소원은 좀 들어주세요. 주님이 묻습니다. 네 소원이 뭐냐? 요한이 당찬 야망을 밝힙니다. 우리 두 형제를 주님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딱 만드시면 주님의 오른편에 우리 형님을 앉히고 왼편에 우리 동생을 앉히십시오. 저를 앉히십시오. 영의정 좌의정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우리 요한 자신과 형만 잘 되면 끝이에요. 여지없는 탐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미 급하고 불같고 남에 대한 배려와 섬김은 바닥 수준인 요한. 출세의 지향욕과 더 보태지면서 거침없는 말을 막 쏟아냈던 사람이 요한입니다. 많이 꾸지람 들었어요. 요한복음은 자기 꾸지람 등은 안 적어놨더라고. 자기가 쓴 글이니까. 다른 자들과 종종 많은 마찰을 빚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신 대로 제일 바뀌기 어려운 게 누군지 아세요? 나 자신이에요. 내가 바뀌기 제일 힘들어요. 타고난 성품과 성격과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면서 이것이 순기능하면 좋은데 역기능하게 되면요, 수많은 문제와 갈등과 곤경에 빠지게 합니다. 비교는 성미 급한 사람이 좀 참지 못해 내뱉으면 계속 후회를 하잖아요. 집에 가서 계속 후회하잖아요. 그리고 전화하고 사과하고 그러잖아요. 계속 그런단 말이에요. 자기 모순에 빠지면서 그러다가 또 어떤 데는 당당하게 해요. 나 원래 그래? 아, 그렇게 뻔스럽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요한이었어요. 그랬던가 훗날 사랑의 사도로 놀라운 변신을 하게 됩니다. 요한의 기도가 이것을 가능케 했습니다. 목숨 걸고 기도했던 것 같아요. 자신의 타고난 개성과 모난 성격, 기질로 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점점 원만한 성품과 사람으로 바뀌어갔습니다. 그리고 훗날 자신의 편이 이렇게 고백해놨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그가 들으신다. 두 가지를 말해줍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우리에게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일깨워 주십니다. 그러므로 일단 기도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내가 품고 있는 생각이 지금 내가 도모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지 요한은 이렇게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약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주 중요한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은 뭐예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기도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말은 쉽지만 실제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랜 숙달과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품으면요, 교회를 위해서 뭘 할까 막 좋은 일이 생각나요. 눈물이 날 정도로 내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막 쏟아집니다. 심장의 고동처럼 그 소원이 막 불같이 일어납니다. 그 동시에 하나님, 이거 제가 할 수 있어요. 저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습니다. 막 소원이 불일 때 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구체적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 마음에 담대함이 솟아납니다. 아시는 우리가 하나님 뜻 어떻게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약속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시느니라. 기도하려고 애쓰면 뭘 말해야지, 뭘 구해야지, 뭘 성령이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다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겁니다. 사랑을 가득 담고 드리는 기도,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사랑을 담아서 기도를 드린다고 해도 연약한 인간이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사랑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또 헤아리면 얼마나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가장 중요한 건요, 하나님이 내 기도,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믿음이요, 담대한 확신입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지키셔야 돼요. 그렇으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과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 사이에서 때때로는 참으로 고민 많이 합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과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마치 서로 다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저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의 응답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기대, 상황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이 기준입니다. 내가 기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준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그런 응답이 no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그것은 yes로 가게 돼 있어요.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평생 하면서 기도한 거 쭉 보고 또 목회하면서 했던 모든 기도들, 성도 기도를 다 분석하다 보니까요, 딱 네 가지로 정리가 되더라고요. 이미 응답된 기도, 지금 응답되고 있는 중인 기도, 응답을 향해 가고 있는 기도, 응답 준비 중인 기도. 뭐 응답 아닌 게 없는 거예요. 다 응답이에요. 모든 것이 은혜가 아니라 모든 것이 응답, 응답, 응답. 다 응답이에요. 이걸 통해 제가 한 가지 깨달은 게 분명히 하나 있습니다. 기도를 들으심과 기도에 대한 응답은 단지 시간 차이뿐이라는 것. 그리고 여기서 담대히 결론을 내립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를 100% 들으신다. 하나님 우리 기도에 100% 응답하신다. 끝. 그러게 주님 분명히 말씀하셔요. 무엇인지 기도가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거 100% 진리입니다. 이 있으면 나와보세요. 100% 맞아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가지는 담대함입니다. 성미 급하고 불같고 자기주장이 강했던 배려는 빵점이었던 요한, 칠수에게 꽉 차서 남들이 강하고 그 욕망이 컸던 요한, 예수님의 성품에 걸맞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목숨 걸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확 바꿔서 사랑의 사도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가 지금 증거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지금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그가 들으심이라. 요한이 분명히 말합니다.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함을 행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놓고 기도하든 사랑을 담아 아무 꺼리낌 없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깨끗한 양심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 기도 들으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저는 유평 교수님의 투병과 소천을 통해서 다시금 이걸 분명히 깨달은 거예요.
60일 전 우리는 교수님이 입원해 있을 때 간절히 기도했잖아요. 입원한 병실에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걸어 나오시기를 여기 자리에 앉아 계신 분 저를 포함해 추워도 의심 없이 믿고 기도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믿었습니다. 입원한 지 45일째 되는 그날 오후 천국에 가셨어요. 과연 우리의 기도는 응답된 것입니까? 네, 우리의 기도는 110% 응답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땅의 생명의 시간으로 돌려달라고 간구했지만 주님은 그를 하늘의 영원한 생명으로 데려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유 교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던 그때보다 더 생생하게 살아계십니다. He's more alive than he was here with us in body. 이 땅에서 마지막 그 시간들은 제가 회고해 보니까 드라마틱한 시간을 보냈어요. 드라마, 한 편의 드라마였어요. 이 땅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제가 달라스에 있었거든요. 거기 제가 만든 찬양 그 한 걸음을 딸 미셸에게 보내요. 교수님에게 반복해서 들려드렸어요. 분명 교수님 마음속에 크게 불렀을 거예요. 특히 3절 가사는 주님께 드린 기도로 삼으셨을 줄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제 다시 걸어가리 주께서 여신 생명의 길 뒤돌아보지 않으리라. 주님만 나의 힘이 되시네. 내 연약함도 주의 역사 내 고백 위에 새날이 오리니 오늘도 그 이름 의지하며 나는 걷네 그 한 걸음으로. 이 땅에서 그의 생명의 길이 열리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주님은 더 깊고 더 완전한 길, 곧 하늘의 생명의 길을 여셨습니다. 연약함 중에 새날이 올 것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땅에서 새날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의 새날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 교수님 영광스러운 새날의 아침 그 한 걸음으로 천국길을 걷고 계십니다. 네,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응답하시되 언제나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크고 놀랍게 응답하십니다. 땅에 기도하는 응답을 이렇게 영원의 시간 속에서 멋지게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땅 위의 순간의 시간을 살아가지만 동시에 영원에 잇대어 살아갑니다. 땅의 응답도 받고 하늘의 응답도 받는 완벽한 크리스천 라이프가 우리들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핍박이 일상이었던 시절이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요한은 이 시간을 실시간으로 살아갔었습니다. 오늘의 요한과 성도들에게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는 그런 절박한 상황으로 그들의 삶은 막 급하게 몰고 갔어요. 오늘 기도가 내일 천국 가면 땅 위에서의 응답은 결코 볼 수 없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이렇게 성도들에게 증거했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무엇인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이 땅에서 보지 못한 응답은요, 하늘의 영원한 시간에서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음을 요한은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그때도 이야기했고 오늘 우리가 웅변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된 우리가 가지는 담대함입니다. 저는 천국에서 벌어지게 될 일을 생각하면 이따금 황홀경에 빠질 때가 있어요. 요새 가끔 천국 한번 갔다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가끔 돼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과의 퍼즐 맞추기를 여러분 천국 가면 제일 먼저 퍼즐 맞추기를 하게 될 거예요. 기도 퍼즐 맞추기. 제일 먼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평생 기도했잖아요. 기억 속에 있기도 하고 수첩에 있기도 하고 또 홀랑 까먹어서 내가 했나 안 했나 모르기도 하고 그렇지 않아요? 올라가서 하나님 이때 왜 제 기도 응답 안 해줬어요? 따지시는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도 따질 거니까. <laughs> 하나님이 잠깐만 하나님께 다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하나 펼치면서 퍼즐 한 조각을 딱 내어주실 거예요. 맞춰보니까 이게 그거야. 땅 위에서 응답을 너 혼자 보기엔 너무 귀하고 아까우니까 나와 함께 맞춰보려고 여기 응답이 여기 있지. 그래서 땅 위에서 우리가 그토록 애타게 기다리던 응답 혹 받지 못하면 여러분, 그 응답은 훗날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보실 당신의 기도 수첩에 고이 간직하고 계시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유키영 교수님이 작년인가 크리스마스 때 그 연극할 때 녹화했던 그거 칩 잃어버렸잖아요. 그 잃어버린 이유 아시겠어요? 지금 가서 보시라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기도 제목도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 들고 나가기를 주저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요? 주님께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땅에서 꼭 받아 누려야 할 기도 제목은요, 육신의 생명 있는 동안에도 반드시 받아 누리게 하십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누리고 또 누려야 할 담대함입니다. 이 은혜를 평생 영원토록 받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 뜻대로 무엇을 구하든지 그가 들으심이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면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아도 내 뜻 아닌 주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 믿기에 담대함으로 구하며 나갑니다. 우리 연약함 위에 주의 응답이 퍼즐처럼 맞춰질 그날을 소망합니다. 땅에서 기도가 하늘에서 더 아름답게 완성될 것을 믿습니다. 주 오늘도 그 믿음으로 한 걸음 또 한 걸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